오늘날 우리는 정부의 홍수 속에 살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진리에 굶주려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선포한 기갈의 메시지가 왜 2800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도 유효한지 화두를 던집니다. 하나님은 양식이 없는 주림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을 보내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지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비극임을 의미합니다. 돈과 성공과 명예를 채워도 공허한 이유는 그것이 영혼의 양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혼이 진짜 배고픈 이유가 무엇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는 전성기였지만 영적으로는 극도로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배부른데 굶주려 있다고 역설적 상황을 배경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며 분주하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그 고민을 잠시 내려놓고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가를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육신의 배부름이 영혼의 배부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아모스 시대의 비극은 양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관심이 없었기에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성공을 쫓느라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이제 내 삶의 주권을 다시 말씀 앞에 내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그분의 음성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내 영혼의 기갈을 해결하는 생수의 통로가 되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아주 두렵고도 영광스러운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독교 회락주의의 관점에서 볼 때 인간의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인간에게 닥칠 수 있는 가장 처참한 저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가난도 질병도 전쟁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길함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을 보내겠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심판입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우리를 지탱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영혼의 산소입니다. 산소가 끊기면 육체가 죽듯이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영혼은 즉시 질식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의 기근은 하나님께서 포기하고 버리신 것, 즉 유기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선지자들의 경고를 거부하자 하나님은 마침내 입을 닫으셨습니다. 그래, 너희가 내 말을 듣기 싫어하니 이제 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이것은 지옥의 전주곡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를 보십시오. 서점에는 책이 넘쳐나고 유튜브에는 설교가 쏟아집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의 영혼을 뒤흔드는 살아계신 여호와의 말씀이 들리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영적으로 굶어 죽는 상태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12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비틀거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찾으러 돌아다닙니다. 그러나 찾지 못합니다. 왜입니까? 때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비틀거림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걷는 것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말해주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없는 인생이 방황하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심지어 13절에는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청년이 다같이 칼하여 쓰러진다고 말합니다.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기, 가장 강인한 체력을 가진 자들도 돈으로 채워보고 쾌락으로 채워봐도 말씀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14절에 하나님이 아닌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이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들로 예배하며 갈증을 해결하려 하지만 성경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대체하려는 모든 시도는 결국 우리를 더 깊은 갈증 속에 빠뜨릴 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찾지 않는 모든 시도는 죄이며 그 끝은 멸망입니다. 이 절망적인 기갈의 유일한 해결책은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아모스의 이 두려운 예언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그 소망의 빛을 찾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생명의 떡이라 부르셨고 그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모스 시대의 사람들은 말씀을 찾아 비틀거렸으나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우리 곁에 오신 성육신하신 말씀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울감, 우리의 공허함, 우리의 불안은 통장 잔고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골수를 찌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주의 창조의 음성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생존하기 위해 우리는 말씀 앞에 두려워 떨며 매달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즐거워할 때 하나님이 가장 영화롭게 되십니다. 그 즐거움은 오직 기록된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책이 혹시 여러분들의 책상 위에 놓여만 있는 장식품은 아닙니까? 아니면 매일의 삶을 인도하는 생명의 양식입니까? 말씀이 들리지 않는 풍요는 저주이지만 말씀이 들리는 고난은 축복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 세상 소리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기로 다짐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말씀이 들리면 살 길이 열립니다. 손에는 스마트폰이 들려있지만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있지 않은 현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우리는 세상의 떡을 더 많이 갖지 못해 울기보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 말라가는 것에 대해 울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영적인 영양실조 상태입니까? 아니면 말씀으로 채워진 풍요로운 상태입니까? 가장 무서운 심판은 고난이 오는 것이 아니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지금 무엇으로 네 영혼을 먹이고 있느냐 묻고 계십니다. 이 질문은 설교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마지막에 여러분 각자의 심장 앞에 다시 놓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의 특징은 결핍이 아니라 과잉입니다. 부족해서 문제가 생기는 시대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길을 잃는 시대입니다.
숱한 정보들이 영혼이 쉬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밀어넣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영혼이 굶주린 것이 아니라 영혼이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소유하면 만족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더 인정받으면, 더 성취하면, 더 바쁘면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입니다. 더 바쁜데 더 공허합니다. 더 연결되어 있는데 더 외롭습니다. 더 많이 가지는데 더 불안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잃은 영혼은 무엇을 먹어도 배부를 수 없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은 이 시대를 아주 정확히 진단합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길함이 아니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문제는 신앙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말씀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음성은 듣지 못하고, 봉사는 하지만 생명은 공급받지 못하고, 신앙의 형식은 남아있지만 영혼은 점점 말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서 우리는 나는 지금 무엇으로 내 영혼을 채우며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본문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아모스 8장은 단순히 사회 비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계시입니다. 8장 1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내가입니다. 말씀의 기근은 우연이 아닙니다. 역사의 주도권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자이십니다. 침묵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덕스럽게 침묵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모스 전체를 보면 하나님은 이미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그들은 그 말씀을 불편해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삶과 분리해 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무서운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렇다면 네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 말씀의 기간은 하나님을 미루는 결과이지 하나님의 무관심이 아닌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절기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소비의 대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도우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장식물이 아니라 생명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12절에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라는 이 선언은 우리들한테 잔인하게 들릴 수 있지만은 이것은 복수의 말씀이 아니라 거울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원했던 하나님 없는 삶의 끝이 바로 이것이다. 하나님을 미련한 삶의 결말은 하나님을 찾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 본문은 우리를 절망으로 몰아넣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도 네가 그 길을 가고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마음속에 목사님 맞는 말인 건 알겠습니다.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도 알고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왜 저는 그렇게 못할까요? 라는 질문이 생깁니다. 성도 여러분, 이 질문이 바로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결단하면 되지. 더 훈련하면 되지. 더 마음을 강하게 먹으면 되지. 그러나 문제는 의지가 약한 것이 아니라 영혼이 이미 굶주린 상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굶주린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다짐이 아니라 양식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굶주리면 우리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가장 필요한 것을 피하고 당장 달콤한 것을 찾습니다. 말씀을 무겁게 느끼고 기도는 버겁게 느껴지고 하나님은 멀게 느껴집니다. 대신 우리는 자극적인 정보와 즉각적인 위로와 빠른 만족으로 허기를 달래려고 합니다. 그러면 먹을수록 더 배고파집니다. 이것이 영적 악순환입니다.
죄는 단순히 나쁜 행동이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믿는 상태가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하나님을 전부로 삼지 못합니다. 말씀은 필요하지만 말씀만으로 부족하다고 느끼며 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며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배고픈데 배부른 척하고, 메마른데 괜찮은 척하고, 하나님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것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아니, 나아갈 힘조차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굶주린 영혼을 도대체 누가 살려낼 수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성경의 중심으로 나갑니다. 지금까지 질문은 모두 이 시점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영혼은 굶주려 있고 우리는 스스로 채울 수 없으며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가볍게 취급되지 않으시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는가? 아모스 이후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했습니다. 말씀의 기갈의 시대였습니다. 그 침묵을 깨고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선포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은 말씀을 다시 주셨습니다. 그러나 돌판으로, 두루마리로, 그것이 아닌 한 인격으로 우리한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사람들은 여전히 떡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선물을 주지 않으시고 자기 자신을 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굶주린 영혼은 무언가를 더 받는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얻어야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질문이 하나 더 남습니다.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에게 자신의 양식으로 주실 수 있습니까? 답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외쳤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이 외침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이 아닙니다. 이것은 말씀의 기갈을 몸으로 겪으신 외침입니다. 죄인이 겪어야 할 하나님의 침묵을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겪으신 순간 예수님은 굶주리셨고 우리는 배부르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타협이 아닙니다. 거룩하심을 포기한 사랑도 아닙니다. 사랑을 희생한 거룩함도 아닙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하시되 죄인을 반드시 살리시는 자리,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말씀 없는 어두움을 끝내셨습니다. 아모스가 말한 말씀의 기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끝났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로 2절은 선언합니다. 옛적에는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 날에 아들로 말씀하셨다. 굶주린 영혼이 갈망하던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었습니다. 다시 채우는 삶이 아니라 다시 먹는 삶으로 이제 질문이 바뀝니다. 무엇을 더 해야 하는가가 아니라 어디로 가서 무엇을 먹을까가 중심입니다. 복음은 삶을 더 바쁘게 만들지 않습니다. 복음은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믿음의 첫걸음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직해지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배고픕니다. 말씀 없이 살려고 했습니다. 다른 것으로 그동안 버텨왔습니다. 이 고백이 죄책감이 아니라 은혜의 문이 된 것입니다. 배고픔을 인정한 사람만 참된 양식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을 강한 의지나 뜨거운 결단으로 우리가 오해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단순합니다. 오는 것입니다. 먹는 것입니다. 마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오는 자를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라. 믿음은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반복적인 접근입니다. 이제 우리 삶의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바쁠 때 말씀을 줄이는 삶을 피하고 바쁠수록 말씀으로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은 숙제가 아닙니다. 말씀은 살아남기 위한 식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지 못해도 하루를 말씀 없이 끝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굶주림은 혼자일 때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먹지 않도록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함께 듣고 은혜를 나누고 서로의 배고픔을 숨기지 않은 공동체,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살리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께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영혼을 버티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게 오라. 굶주린 채로 버티지 말고 내게로 와서 먹어라. 회개는 울면서 결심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돌려서 예수님께로 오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으로 오십시오. 지금 믿음으로 드십시오. 우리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굶주림이 아니라 먹을 수 있는데도 먹지 않고 버텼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굶주린 영혼이 갈망하던 바로 그분이 여러분 앞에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오십시오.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사십시오. 은혜는 배부른 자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굶주린 자에게 임합니다. 말씀이 없는 바쁨, 예수 없는 열심, 은혜 없는 사역, 말씀은 정보가 아니라 양식입니다. 예배는 의무가 아니라 영혼의 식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굶주린 사람에게 가장 잔인한 것은 음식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진을 보여주는 것도 레시피를 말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은혜로운 것은 식탁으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논쟁하지도 않으십니다. 단순하게 초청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니 와서 먹어라. 더는 굶지 말아라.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신앙은 있는데 마음이 말라버리신 분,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예수님이 멀게 느껴지시는 분, 믿고는 있지만 더 이상 기쁨이 없는 분이 계십니까? 또 혹시 아직 믿음이 무엇인지 잘 모르지만 마음 한편이 계속 허기진 분이 계십니까? 그 허기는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그 허기는 하나님이 아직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왜 이렇게 못 사느냐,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하냐 묻지 않으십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배고프지 않느냐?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배는 설명의 시간이 아니라 식사의 시간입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 저는 배고픕니다. 다른 것은 다 먹어봤지만 이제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굶주린 자를 그냥 보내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설교의 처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으로 네 영혼을 먹이고 있느냐? 이제 설교의 끝에서 하나님은 질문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에게 답할 시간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무언가를 먹고 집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정보를 먹고 걱정을 먹고 사랑을 먹고 우리는 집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단 하나만 제가 묻겠습니다. 오늘 예배에서 여러분의 영혼은 무엇을 먹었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성도 여러분, 설교를 들은 사람으로 끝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먹고 사는 사람으로 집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껏 세상의 우물을 파며 목마름을 해결했던 헛된 수고를 이제 멈추시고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길어지기 전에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바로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욕망이었던 그것을 고백하는 순간 닫혔던 하늘문이 열리고 생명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내 삶의 우선순위를 생존을 위한 양식이 아니라 살기 위한 말씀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단순히 지식으로 쌓지 마시고 그 말씀이 내 삶을 통과하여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십시오. 그동안 비틀거리며 방황하던 발걸음을 이제 멈추시고 지금부터 오직 주의 말씀을 이정표 삼아 걷기로 다짐하는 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굶주린 영혼이 찾는 단 한 가지는 여호와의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고 말씀이신 주님과 항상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